스케치북만 요래요래 움직여서 그림을 그려볼 겁니다. 오케이? 자, 시작해볼까요? 뭐 그리는 건지 맞춰보세요. 아, 이거 흡사 인쇄기가 된 것 같은 기분이 드는데요. 호기롭게 시작했지만 진짜 어렵습니다. 필업 조절도 쉽지 않고 뭐랄까 방향도 생각해가면서 그려야 해서 너무 어려워요. 제가 평소에 대충 자주 그리던 거라 자신있게 시작했지만 어째 망한 것 같은 기분이 드는데요. 아, 기분만이 아니라 실제로 망했어. 네, 맞아요. 용을 그리려고 한 건데 어째 변기에서 볼 법한 그림이 그려졌어요. 아, 아니야. 색칠이라도 해보면 다를 거야. 아, 더욱이 응가 같은 비주얼이 되었습니다. 아, 다른 거 그려볼게요. 다른 거, 다른 거, 쉬운 거. 이건 뭘까요? 네, 맞습니다. 꽃이에요. 근데 좀 많이 시들었네. 그냥도 그리기 어려운 사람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. 이미 기대를 많이 내려놔서 그런가 느낌 있어 보여요. 강아지도 그려볼게요. 아, 찌글찌글 귀여운데요? 옆에 버섯도 그려봤어요. 이거 은근히 진짜 재밌네. 다신 하지 말아야겠다.